오늘은 아름다운 정원 감상 왔습니다. 팔십이 넘으신 노부부께서 정원을 아름답게 꾸미시는 행복한 가정이십니다. 할머니는 화분과 야생화를 담당하시고, 할아버지는 잔디와 정원수를 담당해서 분업해서 아름답게 가꾸시는 가정이십니다. 대지는 한 오백여 평 되고요. 집은 한 사십오 평 정도 되는데 화분이 수백 개나 됩니다. 그리고 다니시기 편하시게 화단을 다 꾸리고 화단을 직사각형으로 만들고 길을 보도블록을 깔아서 아주 관리하시기 편하게 하셨습니다. 화단도 호박돌로 다 하셨어요. 할아버지의 그 노력한 결과라고 하십니다. 아주 달맞이꽃이 활짝 펴서 마음속에 미소를 짓게 만들고 있습니다. 꽃들이 아주 천국을 이뤘어요. 한쪽 가생에는 야채를 심어서 아주 꽃같이 길러서 무공해 야채를, 채소를 잡수신다고 하시네요. 여기도 지금 이렇게 물을 떠서 바이솔을 여기서 키우고 계십니다. 한쪽에. 여기서 이제 작품이 되는 과정을 이제 과정이십니다. 여기서 이제 바이솔을 해서 이 앞에, 이 앞에 이제 작품을 보시겠지만은 작품을 하나하나 일일이 할머니께서 만들고 계십니다. 근데 할머니가 말씀하시기를 이 작품을 하나에 두 시간이면은 하실 수 있다 그러시네요. 그래서 내가 하도 신기해서 여쭤봤더니 아주 이 석부작에 대해서는 완전히 달인이십니다. 팔십이 넘으신 할머니께서 이렇게 석부작과 화분에 대해서 지식을 갖고 계시다는 것은 정말 상상하기 힘들겠습니다. 이끼를 입히고 자연석에 돌단풍을 놓고 또 부처손을 놨습니다. 그리고 바이솔을 얹었어요. 새들이 축복의 노래를 불러주고 있습니다.
하나의 작품인데 그림 같아요. 두 시간이면 만들 수 있다니 믿기지 않는 현실입니다. 수백 점의 화분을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할머니가 수시로 작품을 만들고 계신다고 합니다. 여기는 은쑥도 있고요. 아주 재료를 여러 가지를 많이 쓰셨어요. 돌단풍도 있고 바위솔도 있고 부처손도 있고 이끼도 있고 아주 여러 가지, 바위솔도 여러 가지입니다. 이 밑에도 재료를 아주 많이 여러 가지 소재를 쓰셨습니다. 여기 시골인데 시골에서 이렇게 팔십이 넘으신 할머니가 취미와 소질로 이렇게 화분과 석부작을 만들 수 있다는 데 대해서 아주 오늘 감탄을 하겠습니다. 여기는 바깥에 가마솥 걸고 아궁이를 했는데 여기도 돌탑을 쌓습니다. 돌로다가 연기, 연기 나는 것을 바람막이를 했습니다. 여기는 우물가인데 장독대를 놓으셨습니다. 장독대도 아주 빛이 반짝반짝 나고 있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아주 오래전에 이 장독대도 만들고 해서 여기 곳곳이 연륜이 묻어 있습니다. 장독대 뒤에는 이렇게 개집으로 갈 수 있는 곳인데 개장도 아주 호화롭게 호텔같이 만드셨습니다. 아까까지 계속 짓더니 지금 멈추고 있네요. 이렇게 자연석을 놓고 야생화를 심으셨습니다. 꽃들이 활짝 펴서 미소를 짓고 있어요. 그러면 잔디밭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할아버지가 잔디 정리를 하고 계십니다. 잔디가 또 한 오륙십 평 되겠습니다. 양쪽의 소나무는 누워서 손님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집안의 등을 다 돌탑을 쌓아서 만드셨습니다. 할아버지의 기술이 여기 자연석과 더불어 또 철쭉과 소나무와 더불어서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여기에 할아버지의 정성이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자연석도 아주 고급 자연석을 다 놓으셨습니다. 아마 수석 같아요. 여기는 목련이 있고 여기도 또 소나무가 큰 것이 한 주 있습니다. 집안을 지켜주는 것 같습니다. 강아지는 반가워서 계속 애완견이 지, 지저대고 있군요. 아주 빨간 벽돌로 튼튼하게 잘 지셨습니다. 반지하입니다. 다른 한쪽에도 자연석을 놓고 철쭉과 주목을 끼워서 심었습니다. 해양목과. 그 위에는 소나무가 아주 누워서 집안을 지켜주고 있어요. 그 밑에는 돌탑을 싸셨습니다. 해서 여기도 등을 설치했어요. 할아버지의 그 아주 노력과 정성이 대단하십니다. 또 여기 수석도 놓으시고요. 아주 여기 수석이 좋은 수석이 있습니다. 아주 기가 막힌 수석이 한 점 있군요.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잔디도 깨끗이 정리를 했습니다. 대지는 오백 평, 집은 사십오 평, 팔십이 넘으신 할머니께서 수백 개의 화분을 관리하시고 석부작을 직접 두 시간 만에 만드시는 아주 행복한 가정이십니다. 근데 여기 또 특이한 게 있어요.
특이한 것은 대문 바깥에 대문도 낮은 대문으로, 나무 대문으로 하셨는데 돌로다가 싸서 돌담을 만드셨습니다. 여기 한 일 미터 이십 정도 되겠어요. 그리고 군데군데 수석을 놓으셨습니다. 아주 수석 놓는 자리를 마련하셨습니다. 얼마나 정원을 사랑하시는지 화분을 놓을 수 있고 수석을 놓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소나무도 수십 년 자라서 아주 오시는 분을 반겨주고 있습니다. 다른 한쪽도 여기에다가 돌로다가 담을 하셨는데 바깥에 자연석을 쌓고 안에 돌을 넣다가 담을 하시고 이렇게 정원 이름을 지셨습니다. 그러면 안에 들어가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오백여 평의 땅에 사십오 평의 빨간 벽돌로 튼튼하게 집을 짓고 사시는 팔십이 넘으신 노부부가, 안주인은 석부작과 화분을 수백 개 관리하시고 바깥주인은 잔디와 나무를 관리하시는 행복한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할머니의 그 솜씨가, 손재주가 석부작을 두 시간이면은 작품을 하나 만들 수 있다는 그런 아주 아름다운, 아름다운 그러니까 할머니의 기술이 오늘 탐복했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